저희도 똑같이 경매장 가거나 차를 매입을 많이 갈 때 차를 어디서부터 봐야 될지 헷갈릴 때가 많습니다. 많은 차를 보거나 내가 세네 대 이상의 차를 보고 결정을 하고 싶다 하실 때는 무조건 앞을 먼저 보시는 게 아니고 머플러부터 보셔야 됩니다. 먼저 보실 때 머플러에 손을 넣어서 이렇게 카본이 안 나오셔야 됩니다. 카본이 안 나와야 이 차 같은 경우는 엔진룸 안에 찌꺼기가 전혀 없다는 거고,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수분기가 있고 물이 있잖아요. 이럴 경우에는 이 차 같은 경우는, 안녕하십니까, 검품중고차 황준성 대표입니다. 아, 오늘은 저희가 모하비 차량 이십육만 킬로미터짜리를 매입을 했는데요. 저희가 매입을 하면서 아, 요런 부분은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키로수 많은 차를 살 때 주의해야 될 세 가지에 대해서 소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에 보시면 매장에 오시면 이렇게 차가 많은데요. 저희도 똑같이 경매장 가거나 차를 매입을 많이 갈 때 차를 어디서부터 봐야 될지 헷갈릴 때가 많습니다. 많은 차를 보거나 내가 세네 대 이상의 차를 보고 결정을 하고 싶다 하실 때는 무조건 앞을 먼저 보시는 게 아니고 머플러부터 보셔야 됩니다. 머플러를 보는 이유는, 머플러에는 사람으로 치면은 어, 옛날에 변을 보고 건강 테스트를 해본다고 했잖아요. 차도 똑같습니다. 차는 저희가 안을 다 꺼내서 볼 수 없기 때문에 가장 정확하고 확실하게 볼 수 있는 방법은 머플러를 통해서 이 차에 카본이 쌓여 있는지, 안에 찌꺼기가 많이 쌓여 있는지, 연비 효율이 좋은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머플러를 한번 보실게요. 예, 지금 보시는 차량은 모하비 이십육만 킬로미터짜리 차량입니다. 지금 머플러 보시게 되면은 디젤 차다 보니까 디피에프가 막혀 있는 경우에는 눈이 굉장히 맵습니다. 네, 지금 모하비 차량은 장거리 위주로 탔기 때문에 그리고 디피에프가 굉장히 지금 깨끗한 상태고요. 먼저 보실 때 머플러에 손을 넣어서 이렇게 카본이 안 나오셔야 됩니다. 카본이 안 나와야 이 차 같은 경우는 엔진룸 안에 찌꺼기가 전혀 없다는 거고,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수분기가 있고 물이 있잖아요. 이럴 경우에는 이 차 같은 경우는 연비 효율성이 굉장히 좋은 차입니다. 디젤 차인데도 불구하고 카본이 전혀 나오지 않고요. 매연 저감 장치가 있는 차량인데 매연 저감 장치 또한 상태가 너무나 좋기 때문에 머플러에 손을 넣어도 이렇게 카본이 전혀 안 나온 상태입니다. 저희가 이거를 닦거나 준비해서 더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요. 실제로 매입했을 때 이십육만 킬로미터짜리인데도 불구하고 상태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저희가 매입을 해서 영상으로 찍어 보여드리는 겁니다.
네, 두 번째, 이 차의 도장 상태를 확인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중고차 매장에서 도장을 했거나 아니면은 저렴한 도장을 했을 경우에 구매하시고 얼마 안 있다가 도장이 깨지는 경우가 많이 발생됩니다. 도장이 깨지거나 시간이 지났을 때 흰색 같은 경우는 흰색과 누런색으로 변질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차의 도장의 상태를 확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도장 상태를 확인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붕 같은 경우는 도장이 많이 들어가지가 않는데요. 지붕의 도장의 수치를 확인한 다음에 다른 면들의 수치를 비교를 해서 실질적으로 도장이 많이 들어갔는지, 도장이 들어갔더라 하더라도 수치가 많이 차이가 났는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수치 차이가 많이 난다고 하시면은 도장을 할 때 기스난 부분을 다 제거를 하고 새로 도장을 입혀야 되는데 기스난 부분에 대해서 그냥 덧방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도장이 금방 깨질 수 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체크를 하셔야 되니까 도장의 상태를 확인하시고 꼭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아, 네, 세 번째는요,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성능 기록부를 잘 보셔야 되는데요. 성능 기록부의 사고 유무는 잘 아실 겁니다. 그렇지만 어, 불법 튜닝이 되어 있는지, 화재가 있었던지, 침수가 있었는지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특약사항을 보시게 되면은 사고 유무 외적으로 어, 진짜 운행하시는데 정말 중요한 부분이 체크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엔진 체크불이 들어가 있다던가 아니면은 컴퓨터상의 문제가 있다거나 그 주행상의 문제가 있는 부분에 대한 내용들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능 기록부를 보실 때는 사고 유무 외적으로 특약사항을 꼼꼼히 다 읽어보시고 중고차를 구매를 해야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검품중고차가 소개해드리는 키로수 많은 차를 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모하비나 베라크루즈 같은 차들은 어, 레저용으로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장거리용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간혹 키로수가 많더라도 관리가 잘 되는 차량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구매를 하실 때 한 번 더 제가 말씀드린 부분을 한번 꼼꼼하게 살피셔가지고 좋은 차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검품중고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